그렇기 때문에 누구를 만나느냐, 이것이 아주 중요하다 그랬어요. 요 얼마 전에 어, 뭐 한 사, 오 년 넘었네요. 한국 그 신문에 볼 것 같으면 뭐라 그랬어요? 한국 신문에 이렇게 난 걸 봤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이 마산에서 옥상에서 뛰어내려서 자살을 했는데 그 이후에 조그만 쪽지가 발견됐다 그랬어요. 그 쪽지 안에 뭐라고 그랬냐 하면, 내가 죽어서도 나를 괴롭힌 놈들의 원수를 갚겠다. 여러분, 초등학교 사 학년이 얼마나 여기에 상처를 받았으면 내가 죽어서도 그놈들의 원수를 갚겠다고 했는데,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기 전까지 부모도 학교에서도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은 거 아니에요. 또 최근에 뭐가 나왔어요? 졸업식에 무슨 뒤풀이를 한다 그러나요? 그래서 어, 같은 무슨 선배들이 중학교 애들인가요? 남자, 여자, 여학생을 다 발가 벗겨놓고는 동영상을 찍어서 인터넷에다가 띄우는 이런 엄청난 사건들. 그것이 그냥 어떤 독립된 어쩌다가 생긴 그런 사건이 아니라 우리의 여러분의 현상을 볼 것 같으면 여기는 엄청난 거 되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교포가 지금 아까 어, 지금 사진에 나오는 이 옷을 입고 있다가, 이 옷은 뭐냐면 오른쪽에 긴 이렇게 코트 같은 것이 까만 게 뭐냐면 트렌치 코트라 그래요. 바로 이 트렌치 코트를 입은 이 사람들이 콜럼바인 학교에서 총격을 가해서 열다섯 명을 살해하고 나서 발칵 뒤집어져서 온 미국 전체, 아니 세계 전체가 여기에 그냥 전부 노이로제가 돼 있을 때예요. 그런데 학교에서 바로 제가 살고 있는 우리 동네예요. 아주 부자 동네예요. 거기에 있는 우리 교포 아이도 이것이 유행하는 옷인 줄 알고 이 트렌치 코트를 입고 평상시에 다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코트는 무슨, 뭘 상징하느냐? 갱들이 입는 옷이거든요. 갱들이. 그런데 평상시에 이 옷을 유행이라고 입고 다녀가지고 이제 온 학교나 전국에 노이로제가 돼 있으니까 그러는 사이에 뭐라 그랬냐 그러면 우리 교포 어, 학생에게 야, 너 그 옷을 입고 다니니까 너도 폭파할 놈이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게 한 번을 얘기한 게 아니고 이놈이 이렇게 하고 저놈이 저렇게 하고 자꾸 찔러대니까 나중에 신경질이 나가지고 뭐라 그랬냐 그러면 그래 내가 폭파범이야 이랬어요. 내가 폭파범이다 할 것 같으면 미국에서는 바로 수갑을 채워가지고 가서 정학을 당하고 했습니다. 이런 사건을 보면서 뭐냐면 우리 한국 학생들의 유학을 와가지고 그냥 입버릇처럼 얘기하는 것이 너 죽어? 그런 너 한번 죽어볼래? 어, 그런단 말이에요. 말이 씨가 된다 그랬어요. 성경은 뭐라고 가르칩니까? 우리에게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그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한다 그랬어요. 만약에 이 아이가 부모로부터든지 해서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이런 유행하는 옷을 입지 않고 단정한 옷을 입는 걸 알았으면 이러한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런데요, 내가 놀란 거는 얼마 전에 보니까 이 압구정에 가면 저 트렌치 코트라는 걸 갖다가 압구정에서 유행하는 옷으로 해서 엄청나게 비싸게 판다 그래요. 그것을 입고 만약에 아주 멋을 내고 미국에 갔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아이들에게 뭘 가르쳐야 돼요? 잠언에 있는 말씀대로 마땅히 행할 길을 갖다가 아이에게 가르쳐라 그랬어요. 아이에게 가르치는데 이걸 누가 가르쳐야 돼요? 아니 학원에서 가르쳐 줍니까? 아니 학교에서 가르쳐 줍니까? 아, 사실은 교회에서 가르쳐 줍니까? 오늘날 교회에 가도 세상적인 옷을 그냥 입고 어, 다니지 않습니까? 세상과 아, 그 다음에 교회와 이 구분이 없단 말이에요. 이것은 무슨 문화가 뭐 유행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는데 여기에 대한 분별력을 갖다가 우리가 가르쳐 줘야 돼요. 그래 하게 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러면 이걸 갖다가 어떻게 우리는 배워야 하느냐. 여러분, 성경 말씀 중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구하라 그랬어요. 근데 솔로몬 무엇을 구했어요? 솔로몬 하면 뭐가 생각나요? 뭐예요? 지혜. 거의 모든 사람이 대답을 지혜라고 하는데 그것은 정확한 대답이 아니에요. 열왕기 상위 볼 것 같으면 솔로몬이 모든 것을 구하는데 뭐든지 구할 수가 있었지만은 지혜를 구하지 아니하고 뭐라 그런지 아세요? 예. 종에게 뭐요?
어떻게 알았어요? 그렇게? 네. 종에게 듣는 마음을 주사 그랬습니다. 지혜를 주십시오 그러지 않았어요. 종에게 듣는 마음을 주사 이 많은 백성들을 재판하여서 선과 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랬거든요. 여기에서 듣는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 공부하려고 하는 경청하는 마음이에요. 그런 듣는 마음의 경청이라는 것은 그냥 하나의 듣는 것이 아니고 뭐냐 하면 순종하고 행하는 것까지 포함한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바로 어떤 것이 악한 것인지 어떤 것이 선한 것인지를 갖다가 우리가 분간할 수 있는 이것이 지혜예요. 사실은 지혜는 수백 가지, 수천 가지입니다. 지-, 세상적인, 에, 것은, 지식은 창고적인 지식인데 이것을 갖다가 우리 생활에다가 적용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의 지-, 예, 이 말씀으로 우리가 명철로, 인사이트로, 통찰력으로 우리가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을 때에 이것을 지혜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선과 악을 갖다가 테스트하지 않았습니까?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그걸 아담과 하와에게 제일 먼저 테스트했습니다. 어느 것이 좋으냐, 어느 것이 나쁜 것이냐, 어느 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하나님의 뜻이 아니냐, 어느 것을 순종하느냐, 이런 분별력을 우리가 먼저 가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이것을 어디에 가서 가르치느냐? 가르쳐 주는 데가 없어요. 음. 교회에서 물론 많은 것을 가르치지만은 아까 그런 식으로, 어, 정확하게 가르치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냥 누구에게나 한번 여러분 한번 백 명에게 물어보세요. 백 명이 전부 다 지혜라고 그러죠. 근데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지혜라고 그러질 않았거든요. 아, 듣는 마음을 주사. 이 마음. 그 다음에 그것을 갖다 행하는, 순종하는 데까지. 예. 많은 이제 뜻 있는 분들이 우리 공교육과 사교육이 무너지니까 대안학교를 많이 세웁니다. 그런데요, 왜 그런가? 그래, 우리 지금 진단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작년에 한국의 신문에 난 걸 보니까 어느 고등학교 남학생이 반에서 동료들이 다 있는 데서 자기 여선생님의 어깨에다가 손을 얹어놓고는 뭐라 그랬어요? 누나 나하고 한번 놀자. 나하고 한번 사귀자. 그렇게 하고는 그걸 갖다가 동영상을 찍어서 인터넷에다가 올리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사건은 칠월 달에 일어났는데 동영상이 한참 돌아가니까 사회 문제가 돼서 그때야 신문에 언제 났는지 아세요? 시월 달인가 구월 달인가 그때야 신문에 나온 거예요. 나는 이 사건을 보고요. 아, 마치 나의 정말 누나가 아니면 내 여동생이 선생을 하면서 당한 것처럼 너무나 현실이 가슴 아팠어요. 또 그 신문이 그게 나오고 난 다음에 지금 한참 문제가 되고 있는데 한 이, 삼 일 후에 난 신문에는 뭐냐면 중학교 여학생이 여선생님의 자기 여선생님의 머리채를 잡아서 그 다음에 그 교실 바닥에다가 내 동댕이를 치면서 네가 무엇인데 날 보고 이러라 저러라 하느냐. 아까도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미국에도 청소년 폭행과 이런 마약 문제와 청소년 문제가 엄청나지만은 저는 아직까지, 아직까지 학생이 선생을 갖다가 낚아채서 바닥에다 쳤다는 거는 난 들어보질 못했어요. 또 아니면 자기 선생에게 어깨를 손을 얹어놓고 나 누나 나하고 한번 놀자고 하는 그런 아주 도덕이 떨어져도 어, 아주 폐륜와 같은 이러한 그 어, 행태의 어, 청소년들은 나는 아직 신문에 미국에서 사, 제가 사십 년을 살았지만은 보질 못했어요. 그러고 난 뒤에 제가 인터넷을 한번 어, 조사를 해봤더니 뭐 그 다음에 학부형들이 와가지고 교사가 뭐 조금 하면 그냥 교사를 폭행을 하고 또 교사들과 교사 사이에 서로 욕하고 어, 또 뭐 이런 문제 뭐 교사 사이에 폭행하고 또 학생이 교사를 갖다가 폭행한 사건이 어, 엄청나게 많이 늘어가지고 작년 구월에 보니까 이백 건이나 어, 보도된 것만 이백 건이에요. 그 나머지는 전부 다 쉬쉬해서 전부 다 학교에서 전부 다 이걸 갖다가 전부 다 어, 감추는 그런 현상을 다 들춰낼 것 같으면 이건 엄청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뭐 요새 지금 신문에 요 얼마 전에도 그렇고 부정입학 뇌물 협의로 아, 어, 수사를 받던 아, 그런 교장이 뭐 학교에서 자살을 했다 그러죠. 또 어, 지금 요새 최근에 뭐 서울 뭐 시교육청장이 또 뇌물로 인해서 어, 지금 뭐 수감되었다 그러나요? 네. 이러한 현상들이 전체를 보면 이거는 흙탕물과 뭐 이런 걸로 어, 뭐 말할 수가 없는 것이 여러분과 제가 살고 있는 우리의 환경이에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하는가? 아, 지금 지난 주간에 우리 미디어에 제일 많이 지금 떠오르는 게 딱 두 가지 사건이에요. 부산 여중학생의 그 살해해서 물통에다가 집어넣은 김아무개 사건, 성폭행 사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법정 손님의 무소유의 그 지금 아, 그런 두 가지가 양극을 달리면서 아, 우리에게 다가오는데 아, 이 사건들이 엄청나요.